미사 열심히 해요. 맞아. 오, 벌써 공을 잃었는데. 아, 아, 아.
이거 성우가 시- 찍으라고 해서 찍는 거죠?
네. 일하러 옴 지금.
해설 좋죠.
막 유튜브 올린다던데.
맞아요.
어,
응.
작년에
센터백 공 잡았습니다.
조, 좋은데요?
왼쪽 풀백 공 받아주고
네.
수비가
오늘 경기력 이제 공대체육대회 이제 멤버들로 구성했는데요. 전장원과 선수.
어, 공 탈취했습니다.
어, 좋습니다. 유근 선수 공 탈취했고 이주찬 선수 뜁니다.
반대로 올려주고 뜁니다.
빨라요.
빨라요. 크로스. 아, 막힙니다.
아, 저거는 네, 혼전 상황.
어, 이어졌습니다. 이어졌습니다. 아, 골키퍼 공.
골키퍼가 공 가져갑니다.
좋은데?
어, 네, 지금 공을 뺏겼거든요.
어, 골키퍼 공 잃었습니다.
아, 저런 네.
자, 밖으로 걷어냈습니다.
상대 이제 주의해야 될 선수죠. 지금 공을 잡고 있는 유동진 선수입니다.
역습, 상대 역습. 아,
전장학교 졸업생으로 알고 있는데요.
우리
특징으로는 뭐 축구 선수 출신이죠.
아, 선출
하지만 홍희재 선수 너무 잘 유근우 전방으로 연결하지 못하고
뒤로 뺍니다.
권도엽. 네, 권도엽 선수 요즘 이제 여자친구 이슈로 마음이 좀 싱숭생숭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권도엽
오늘 경기력 어떨지 기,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대해봅니다.
이주찬 가운데 하지만 유동진이
뺏깁니다.
오늘 하재현 어, 해설위원님은 경기력 어떻게 보시는지요?
오늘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약간 조끼 팀이 기본적으로 지공을 하고 반대쪽에서 이제 역습을 가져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저 선수도
압박합니다. 압박합니다.
네, 홍인혁 해봐야죠.
공이요, 공이요. 유근우, 유근우, 아, 뺏깁니다.
아, 저 선수 아, 유동진 확실히 경험이 많기 때문에
확실히 경험입니다.
어, 저 선수 상당히 공격적인데
굉장히 공격입니다. 어, 아, 지금 뭔가?
아, 허준서 선수 명단에서 본 것 같습니다.
어준서 선수입니다. 어준서 선수 명단에서 이름 올리고 있는 친구.
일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이 엔트리에 들었다는 거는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선수라는 거겠죠?
네, 충분히 해볼만. 하지만 약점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고라니 다리라는 소문이.
아, 그렇군요.
갓 태어난 고라니 다리.
저 뭐야? 이제 코너킥 준비하네. 아, 지원이다, 지원. 김지원 선수.
어?
아이고, 홍인혁 선수의 신장을 고려하지 않은 코너킥이었어요.
아, 세준아이.
태민이 맞습니다.
야, 애들 어딨어?
올라와.
애들? 아까 저기 저기 위에 있던데? 위에 있다고? 어, 여기
네, 우처럼
오, 미, 오, 중앙 찔러줍니다.
독어독문학과 찬스죠.
잘 씁니다.
네, 슈팅 골!
오른발 슛 들어갑니다.
독어독문이 앞서갑니다.
오이.
아, 뼈아픈 실책인데요.
오늘 확실히 몸싸움 버티는 게 좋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혹시 지금 장재영 선수가 골 득점을 했는데요. 지금 일 대 영.
일 대 영 방금 방금 나온 거.
아, 장재영 선수는 재작년에 학생회장이었는데 아, 전정학과를 상대로 팀의 비수를 꽂아 넣습니다.
아, 한 명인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정과 마음이 아프지만 나가야.
나이가 스물일곱으로 알고 있는데
아, 벌써 그렇게 되셨군요.
확실히 지금 전성기에 다다른 나이이기 때문에
운동선수로서 최적의 나이죠.
네, 폼이 좋죠.
좋습니다. 허준서 공격. 허준서 선수가 조기축구 경험이 많다고.
아, 아 조기축구 경험이 있는 허준서.
조기축구 경험이 있는 허준서 나와줍니다. 허준서 스위치했습니다.
이제 김민수 선수도 이제 최근에 여자친구랑 헤어졌거든요.
아,
지금 전정학과 센터백 두 명이 둘 다 여자친구 이슈가 있기 때문에 수비가 아무래도 불안하지 않은가.
아, 그래서 아까
네, 뼈아픈 실책이죠.
중거리 슛 벗어납니다.
어림없는 볼 유근우
이거 유튜브 올려도 되는 거죠?
올려도 돼요, 올려도 돼요. 김민! 이면 안 되냐고? 어, 지금 좀 많이 나아졌어. 일곱 시 반부터 시작이야. 방금 시작했어.
아, 그래서 오늘 헬스하고 좋잖아 지금. 어. 여덟 시까지인 줄 알고. 어, 오케이.
이주찬 공 뺏어냅니다. 김지원 드리블 해보죠. 신영준에게.
오, 찔러줍니다.
신영준 빠르거든요.
올려줍니다.
크로스!
아,
아!
신현이 감차고예요?
어, 감차고이. 감차고이 신영준. 지금 미래가 기대되는 유망주죠.
유망주. 아, 일 학년.
공육년생이죠.
아, 일 학년.
감차고는 전발 해야 되겠다.
에프에이로 이제 전정학과에서 Electron에서 영입을 했는데요.
야,
크로스가 날카로웠는데
아니, 감차고 역발 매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감차고이 역발매치는 좋긴 하지. 근데 이게 아무래도 지금 공격이 있어. 때문에
골키퍼 골킥 전개합니다.
네.
아, 센터백에 안전하게 주는 패스.
독어독문학과 지금까지 봤을 때는 어, 센터백의 역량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평가가 되는데 전정학과 선수들이 조금 더 압박을 강하게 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안 보이지? 안 나.
유동진, 저 선수 팀의 핵심이죠.
이런 핵심 맞습니다. 뺏겼습니다.
김지원 다시 공 탈취합니다.
전진 드리블.
김지원 선수의 장점으로 이제 스태미너, 네, 스태미너와 스피드가 있는데 때려봐야죠.
어, 빠릅니다. 와, 때려야죠.
접고, 아, 김지원 개인 돌파까지는 좋았는데 마무리가 살짝
접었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형, 그 신발 갈아 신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쉬웠습니다. 아, 이주찬 선수, 와, 좋아요.
오, 공 지켜냅니다. 곤도비 롱킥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냥 걷어내기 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마음이 좀 심란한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컨디션에 이슈가 있죠.
이거 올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정윤호, 이제 정윤호 선수도 나이가 스물여섯이라 노련합니다.
아, 맞,
대학 레벨에서는 어, 보기 드문 침착함이죠.
형 왜 이렇게 잘해요?
맞습니다. 롱킥 전개합니다.
롱킥, 센터백의 롱킥 짧았고 신영준 잡아내고, 하지만
그만했습니다.
오늘 동진이 형도 왔- 오셨다는데.
오, 동진이 형
어, 맞아요. 뛰고 계셔.
네, 유동진 개인 돌파, 개인 돌파 사이드 연결해주고요.
어, 전진합니다. 사이드 전개. 좋습니다.
아, 첫 번째 터치가 네, 살짝 아쉬웠는데,
터치가 살짝 아쉬웠습니다. 다시 봤습니다. 어, 반대 전환.
와, 아이고, 짧았습니다.
아, 살짝 짧았습니다. 좋은 패스였죠.
그렇죠? 어, 이 패스 정말 좋은데요. 신영준, 김지현에게, 김지현?
드리블, 드리블 돌파.
어, 좋은 침투예요.
반대.
김진욱, 어, 와, 패스가 너무 좋았는데, 와, 아, 저 선수 누구죠?
어, 좋은 패스입니다. 연결 좋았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시원이요.
심성우네요.
어?
<laughs>
아, 역시 Electron,
까비.
역시 회장다운 결정력이었습니다.
네, 주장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아, 그 전에 이제 김진욱 선수의 어, 들어가는 거를 보여 받는 그런 패스도 상당히 좋았고요.
지루 같은 연기였습니다.
맞습니다. 올리비에 지루 같은 올리비에 진욱. <laughs> 네, 올리비에 진욱 선수의 이제 패스였습니다.
좋았습니다.
네, 원터치로 짧게 주는 패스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전정학과 압박은 세게 가져가고 있지 않은 모습.
네, 이제 동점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한숨 돌렸죠, Electron.
어,
홍인혁 볼 탈취합니다. 유근우에게 롱킥!
아, 유근우, 유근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유근우 살짝 아쉬운데요?
근호야, 근호야, 좀만 침착하게 하자.
<laughs>
네, 이제 노세민, 노세민 코치가 또 있기 때문에
코치에서 한마디 들어왔습니다.
네.
네, 김지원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김지원. 김진욱 때려볼만 하죠. 드리블.
반, 아, 어, 맞습니다.
아, 어, 신영준 너무 좋은 패스.
반대 열어주고
슈팅!
슛. 아, 살짝 벗어납니다.
아, 네, 살짝 빗맞았죠. 손성우 슈팅까지는 그래도 연결을 해봤던 모습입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오늘 유근우 선수의 롱킥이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여자친구는 없, 없는데 <laughs> 혹시 어떤 심리적 요인이 있는지.
맞습니다. 심리적 요인, 아, 그건 약간 룸메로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하재는 이제 해설위원님 또 룸메이시기 때문에
오이.
맞습니다. 골스로 경기 진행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독어독문의 이제 어, 빌드업을 보시면 살짝 불안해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압박을 좀 더 강하게 해봐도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지금 타이밍 압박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체력을 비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홍인혁, 유동진. 아, 유동진 선수가 공을 잡으면 공을 뺏기 어려워요.
아, 어! 골키퍼 걷어냅니다.
네, 잘 나왔습니다. 신명근. 지금 한 거의 삼 년째 어, 전자과학과 일렉트론의 이제 주전 키, 키퍼죠.
아, 저 선수는
신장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장신.
오이.
아, 백팔십칠 센티미터 확실히 키퍼하기 좋은 키 맞습니다.
네, 든든한 수문장입니다. 최근에 이제, 아, 최근은 아니죠. 지금 한창 이제 여자친구와 <laughs> 이제 좋은 모습 <laughs> 보여주고 있는데요. <laughs> 어, 말씀드리는 순간 김진욱 빨라요. 김진욱 들어가요.
돌파했습니다. 슛!
슛!
오.
어, 들어갔어요.
어, 들어왔습니다.
아, 김진욱 개인 돌파에 이은 슈팅까지. 아, 이, 이 장면은 무조건 인스타 스토리에 올라옵니다.
맞습니다. 이 장면 올려야
아, 네.
지금 반응이 좀 느렸는데.
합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아, 근데 이제 돌파가 상당히 좋았죠?
돌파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인상적인 모습을 역시 어, 스트라이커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해줄 때 해주는 그런 모습.
네.
지금 일 골 일 어시 경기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아, 지금 이 정도면 오늘 man of the match 바로 볼만 하겠는데요. <laughs> 아, 유근우?
오늘 아, 살짝 길었습니다.
아, 오늘 유근우 선수가 살짝 아쉬워요.
시야는 좋은데 지금 킥의 정확도에서
네. 명실상부 이 학번 중에 축구 최강자로 알고 있는데, 아, 하지만
예?
아, 지금
이제 노세민 선수가 생각해보니까 이제 또 이 학번이네요.
아, 맞습니다. 사실 사실 이게 용호 상박이죠.
그쵸, 사실 이제 이 학번은 노세민, 유근우 투톱인데요.
여기서 맞습니다.
그, 네, 말씀드리는 순간 킵이 걷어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유동진이 공을 잡으면 뺏기 힘들어요. 네. 롱킥! 와!
와, 좋은 패스. 네. 풀백 걷어내지 못하고.
아, 유건우 선수의, 아니, 유동진 선수의 이제 롱킥은 정말 예술입니다.
아, 마치 모드리치를 보는 것 같았어요.
네, 괜히 선수 출신이 아니죠. 한 단계 다른 어, 레벨의 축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유동진. 이렇게 말씀을 하, 이제 해드리면 이제 좋아하신다고.
<laughs> 풀백
홍인혁.
민규 형, 그건 되지 않아요?
가운데.
아니요, 어, 아홉 시까지. 한 시간 반.
어, 돌파? 개인 돌파?
응.
한 번 더.
아, 김주 선수.
아, 어, 아, 공을 지켜야 됩니다.
어? 아, 김주 선수 패스를 줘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오, 아,
혼자 해보건, 아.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지금 이 대 일.
예?
음.
사이드 전개.
허준석. 원터치로. 홍인혁이. 홍인혁? 어?
아, 패스 미스가 나왔어요.
예. 홍인혁 선수의 장점으로는 이제 빠른 스피드와 현란한 드리블이 있죠.
맞습니다. 오늘 그런 모습 보여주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경기를 오랜만에 뛰다 보니까 경기 감각이 조금 떨어져 있는 모습인데요. 어?
아, 오프사이드 선언됩니다.
아, 네, 살짝 앞섰어요. 박수를 보내고 있는 장재용.
용병 저기 어 좀 방금 볼 잡- 볼 잡으셨던 분이
응?
풀백.
용병이에요.
누구 누구?
아,
저희 중미
어, 중미.
어, 지켜야 됩니다.
우, 우리 거?
그 바, 검은 반바지.
그거 반바지?
예, 그 조끼 안 입은.
지연이잖아. 지, 아, 조끼 안 입은?
예.
저 사람은 우리 거 아니잖아.
아, 용병이에요?
가운데
아니, 애초에 상대 생, 그 독어독문 아니야?
독어동은 근데 별로 없다며.
어, 별로 없어.
다섯 명 정도. 어, 들어갔는데 박스 안, 아, 살짝 지났습니다.
네. 장재영 선수가 원래는 사실 Electron의 주전 키퍼였어요.
맞습니다. 원래 그냥 수문장.
어. 네. 그런데 이제 신명구 선수가 치고 올라오면서 주전 자리를 <laughs> 헌납해버렸는데 스트라이커로 이제 포지션 변경을 한 이후 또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죠.
아, 맞습니다. 오늘 또 한 골 기록하고 있는 모습.
네. 스트라이커로서 이제 가져야 할 자질인 어 헤딩이나 뭐 마, 마무리 능력이 되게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높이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피지컬적인 모습을 되게 잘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누구시지? 승훈이구나.
누가 승훈이야? 아, 저기 제, 제, 지금 키, 이렇게 아, 심판이 승훈이었어?
예, 예. 기스 보고 있는. 네, 그런 것 같아요.
한승훈이잖아.
네, 맞아요.
지금 심판을 보고 있는 이제 한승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에서 이제 에이스.
그렇죠. 사실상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쵸?
쟤 감차구이보다?
어.
진짜로? 감차구이보다 잘하는 애가 있다고?
사실상 이억 번에 이제 축구 원탑 하면은 한승훈과 신영준 이 둘을 꼽아볼 수 있겠는데요. 둘은 개인 취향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개인 취향 맞습니다.
아니, 감차구이보다 퍼포먼스가 더 좋은 사람이 있다고?
네, 이제 호불호가 갈립니다. 오!
오, 패스.
어?
패스 누구야?
나쁘지 않아.
아, 좋습니다.
저, 저런 패스 주면 성우밖에 없지.
아,
크로스, 아, 살짝.
아, 신영준.
네.
야, 근데 지린다.
그래도 크로스까지 연결을 해봤습니다.
진짜.
감차보이.
오! <laughs> 네, 이주찬 선수 자신의 플레이에 만족하지 못하는 모습.
<laughs>
괜찮아요.
사람은 언제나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럼요. 심성우, 홍인혁에게 리턴. 아, 홍인혁 해봐야죠. 사이드에서 자신 있는 모습. 아. 네, 아쉬웠습니다.
언제? 몰라? 나 그냥 보고 있어.
다시 유근우. 아, 유근우 드리블 때려볼만한데. 아이고, 아. 두 번째 터치가 살짝 길면서
아, 그래서 패스를 그걸 어떻게 봐?
그래도 코너킥을 만들어냅니다.
왜 이렇게 춥냐?
어, 나 지금 너무 춥다. 너 안 추워? 너무 추워.
아유, 손만 들어.
어, 공을 잃었다. 어디 갔지?
나 안 해, 안 해도 아!
어디 갔지?
아니, 아,
와, 나 너무 추워. 크로스! 아이고, 키퍼 정면. 어?
어.
어. 근데 이거 신고 뛰게?
아 진짜 딱 한 쿼터 쌀먹하고 가려고.
이거 신고? 아니, 애들한테 빌려봐.
헬스하고.
너 사이즈 뭐야?
아, 저요?
팔.
칠십오.
칠십오.
아니, 한, 한 쿼터 딱 뛰어 가려고.
오! 오!
오, 위협적인 기습 슈팅.
중거리. 네. 이건 보나마나 유동진 선수 슈팅일 것 같은데 어마어마합니다.
어, 김민승 가운데로 찔러준 패스 좋았어요.
빠른 전개 전진패 지켜냅니다.
와.
아, 아, 안 뺏긴다, 저거.
권도엽 선수 풀백으로 벌려줍니다.
네. 좋아요. 허준서.
허준서 아, 살짝 늦었어요.
홍인혁 줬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일 학년 분이다 보니까 경험이 적어요. 이런 상황에서 음, 평정심을 찾기 힘들죠. 네, 유근우.
야, 야 이게 왜 골이냐?
아, 알을 먹이려 했지만 실패했어요.
네. 그래도 이런 이제 공격
야, 야야야야, 에이 에이.
네, 이 학번 축구 원타 노세민 선수를 한번 비춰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이게 상대를 한번 맞추고 시작하는 거죠. 좋습니다. 어, 정윤호, 노장투혼.
어, 윤호 형도 왔어요?
아, 정윤호.
이제 윤호 형, 제가 아는 그 윤호 형.
뭐야?
어, 맞아, 맞아.
야,
왜 이렇게 반가운 얼굴?
이제 정윤호 선수가 농구에만 이제 활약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축구도 이제 활약을 가끔 합니다. <laughs>
야,
아, 저기 공공밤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저기 상대가 전작가 어, 세 명의
오비 플러스 도동훈 아니에요?
어.
약간 느낌이?
독어독문 약간 섞이고 이렇게. 김주현, 김진혁이 김주현 개인 돌파 해보겠죠? 그쵸? 패스를 줘야 되는데 개인 돌파.
이돌파 어, 지킵니다.
어? 아, 네.
슈팅까지. 하지만 뒤로
홍인혁.
하얀 저 승훈이었어.
네, 홍인혁.
걸립니다.
좁은 공간에서 네, 유동진의 커트.
아,
저 선수를 넘기는 쉽지 않죠.
확실히 수비가 좋았죠.
동진이 형 저기 있는데.
아, 유동진, 아 그러네. 아, 죄송합니다. 이게 파란색이다 보니 유동진 선수로 착각을 했네요.
확실히 등번호가 없다 보니.
세민이도 이쪽 가서 해설해야겠는데?
저요?
어, 아, 크로스 올라갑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홍인혁의 크로스.
반대. 헤딩. 아, 살짝 벗어납니다.
아, 오픈 찬스였는데 네, 이렇게 더 종료됩니다.
이렇게 일 쿼터.
해설의 하재은 캐스터 김민기였습니다.
저희.